네, 이번 시간에는 함수와 함수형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습 목표는 함수 선언 및 구현이 주가 되고요. 함수형 프로그래밍은 간단히 설명하기에는 좀 복잡한 개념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개념, 그 함수형 프로그래밍이 무엇인지만 간략하게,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코틀린의 함수는 fun 키워드를 사용해서 선언한다는 거는 앞에 실습이나 뭐 이런 것들을 봐서 많이 보셨을 거고요. 함수 호출은 저, 전통적인 방식을 사용합니다. 그리고 멤버 함수로 호출하면 dot notation, 점을 찍어서 호출하게 되고요. 지금 보시는 sample 점 foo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멤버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. 그리고 매개 변수, 파라미터라고 하는데요. 파라미터 전달하는 방법은 파스칼 표기법을 따르고요. 이름, 그 파라미터의 이름 그리고 타입을 사용해서 정의하게 됩니다. 그리고 파라미터는 각 파라미터는 쉼표를 쉼표로 구분되고요. 각 파라미터는 명시적으로 입력해야 됩니다. 그리고 함수 함수의 파라미터는 기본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값이 있고요. 해당 인수가 생, 이렇게 기본 값을 지정하게 되면 이 파라미터가 생략되는 것과 같은 결과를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자바에서 파라미터 수에 따라서 overriding 해야 됐던 부분이 많이 개선됐습니다. 자바는 파라미터가 세 개인 경우 한 개짜리, 두 개짜리, 세 개짜리 모두 만들어야 됐었지만 어, 그리고 또는 뭐 두 번째 거, 세 번째 게 별도로 있으면은 두 개짜리를 두 개 더 만들고 해서 총 거의 여섯 개의 경우의 수가 있었다고 하면 이렇게 이 기본 값을 지정함으로써 이 함수를 overriding 하는 부분이 많이 개선됐습니다. 그리고 이 대체 method는 항상 이 기본 method와 동일한 메, 어, 파라미터를 갖는데요. 기본 파라미터 값을 이용해서 함수를 재정의할 경우에는 이 기본 매개 변수 값을 생략해야 됩니다. 다음은 named argument, 이름 있는 인수고요.
보시는 것처럼 함수 파라미터가 되게 복잡하고 많은 경우에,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지정했을 겨- 이렇게 기본값을 지정했을 경우 이것들을 어, 두 번째 보시, 보이시는 reformat 해서 string, tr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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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lse 이런 식으로 기존의 C나 자바는 많이 호출하게 됐는데, 이런 경우에 어, 뭐가 뭘 지정하고 있는지 판단하기도 어렵고 복잡한 부분이 있었죠. 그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 파라미터로 전달할 때, argument를 전달할 때 그 argument의 이름을 지정함으로써 그 명시적으로 어, 그 파라미터를 그, 인, 그 인수를 해당 파라미터에 전달할 수 있게 해주고요. 이 이름이 있는 파라미터 코드를 훨씬 읽기 쉬, 쉬워지고 그리고 아, 규칙이 있는데요. 그 규칙은 어, 이름이 있는 이름이 없는 argument 인수를 먼저 호출한 후에 그리고 이름이 있는 argument가 뒤에 와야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. 그리고 자바 바이트 코드는 항상 이 파라미터의 이름을 유지하지 않기 때문에 자바 함수 호출할 때 명명 이 named argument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유닛을 리턴하는 함수, 여기 보시면 유닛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유닛을 리턴하는 함수는 자바의 void라고 생각하시면 되 고요. 함수가 어떤 의미 있는 값을 반환하지 않으면 함수의 유형은 유닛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return을 생략해도 됩니다. 그 유닛이 리턴 타입이면 이 함수의 마지막 구문에서 return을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. 다음은 단일 표현식 single expression function인데요. 그 간결한 함수라고 해서 앞쪽에서도 설명드렸었는데, 함수의 결과값이 유추 가능한 경우, 지금과 같은 경우는 x가 int 타입이고 그 integer 타입의 정수 타입에 이 정수를 곱했기 때문에 항상 정수죠. 이런 경우는 아 그리고 한 줄이고요. 이 한 줄인 경우는 이렇게 등호를 이용해서 함수 선언부 뒤쪽에 표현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. 이 표현식의 결과값이 항상 정수기 때문에 요 int라고 해서 타입을 지정해준 리턴 타입을 생략해도 이 함수는 정상적으로 동작하게 됩니다.
다음은 가변 인수인데요. Variable argument라고 할 수 있고 vararg, vararg 키워드를 이용해서 함수 선언부에 이 파라미터 부분에 키워드를 입력함으로써 가변적인 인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어, 이 generic 함수인데요. 이 generic 함수는 나중에 나올 테니까 다시 한번 보고요. 여기서 의미하는 바는 지금 밑에 두 개의 예시를 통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asList라는 함수는 뒤에 파라미터를 하나만 받을 수도 있고 세 개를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요 vararg라는 키워드를 사용했기 때문이고요. 이 키워드는 함수 선언부의 파라미터 제일 뒤에 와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콤마가 이 다음 파라미터를 지정하는지 아니면 이, 이 가변 인수의 또 다른 element를 표현하는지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얘는 항상 그 함수 선언부 맨 뒤에 와야 합니다. 그리고 함수의 범위, scope인데요. 코틀린에서 함수는 파일의 최상위 레벨에서도 선언할 수 있습니다. 그 얘기는 제일 바깥에 그 list of라는 거 실습하면서 몇 번 보셨겠지만 그 list of도 최상위에 선언되어 있는 거고요. 최상위 레벨에서 함수를 선언하면 앞에 어떤 구문 없이 이 디에프에스라는 함수 안에 어, 또 다른 디에프에스를 지금 이렇게 local function으로 선언할 수도 있고요. 이거는 이제 scope에 대한 이야기고요. Scope를 이렇게 지정해서 이 <clears throat> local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의 함수도 만들 수 있고 어, 그리고 member function 같은 경우는 클래스의 그 멤버, method라고 하죠. 자바에서는 멤버 method인데 코틀린에서는 member function이라고 하고 이렇게 클래스 선언부 아래에 function을 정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generic 함수라고 해서 함수 fun, fun 키워드, fun 키워드 바로 다음에 이 꺽쇠 t라는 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이 함수는 이 꺽쇠 t에 대한 generic 함수를 만들어 주고요. 이 꺽쇠 t에 들어갈 수 있는 음, 타입은 이제 뒤쪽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이 타입이 와일드카드라고 해서 다양한 유형의 타입을 지정받을 수 있고 어, 자바의 와이, 자바의 generic보다는 조금 더 확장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건 이후에 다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은 extension인데요. 코틀린은 클래스가 클래스에서 상속하거나 decorator 같은 모든 이 타입의 디자인 패턴을 사용하지 않고 새로운 function을 새로운 새로운 function을 클래스에 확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. 이거를 extension이라고 하고 extension을 선언함으로써 그 해당 클래스 객체의 새로운 기능을 만들어 줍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string 문자열 객체의 last character라는 확장 함수 extension을 선언하는 선언부인데요. 말씀하신 것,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줄짜리 함수기 때문에 이거는 간결한 함수 표현으로 한 줄로 표현된 거고 이 함수의 return은 어, this가 이 string을 받는 거고요. 문자열의 get 하고 index이기 때문에 캐릭터 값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 콜론 char라고 돼 있는 캐릭터 타입을 생략해도 이건 캐릭터를 return하는 구문이 되고요. 그래서 아래 보이신 것처럼 특정 문자열에 점 last character 하면 마지막 문자를 캐릭터를 return하는 이 확장 함수를 만드는 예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extension의 주의사항은 이 extension이 this를 통해서 해당 클래스의 instance를 접근할 수 있지만 해당 instance의 멤버 변수를 쓰기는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읽어서 후처리하는 형태 또는 읽어서 어떤 validation을 체크하는 정도의 함수는 구현할 수 있지만 해당 객체의 값을 변경하는 함수는 허용되지 않습니다. 다음은 함수형 프로그래밍인데요. 간단하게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High order function인데요. High order, higher order function은 그 고차 함수, 고계 함수라고 하는데 함수를 파라미터로 사용하거나 함수를 반환하는 함수입니다. 이 higher order function의 가장 기본이 되는 속성은 일 급 함수, first class function이라고 하는 일 급 함수여야만 하는 거고요. 그게 앞서 설명드렸던 expression과 statement에서 어, 코틀린의 모든 함수는 값을 갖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코틀린의 모든 함수는 값을 갖고 return 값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엮어서 함수를 호- 파라미터로 전달하거나 함수를 값처럼 사용하거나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higher order function이 가능한 거고요. 함수를 파라미터로 전달함으로써 지금 보시는 밑에 예제, 그 higher order function이 어떤 구문을 수행할지 모르겠지만 앞에 오는 string value를 가지고 이 뒤에 operation을 수행하는 코드를 이렇게 만들어 놓음으로써 lowercase 하는 함수를 전달해서 내가 앞에 전달한 string 대문자를 소문자로 바꿔주는 함수를 만들 수도 있고요. 여기는 다른 또 다른 함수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얘를 암호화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처럼 함수의 모양을 변경해 가면서 함수로 호출할 수 있는 그 고차 함수, 함수를 함, 파라미터로 전달해서 해당 함수를 수행시키는 그런 거를 high order function이라고 하고요. 함수형 프로그래밍의 가장 기본이 되는 방식이고요. 그 다음은 anonymous function, 익명 함수입니다. 이 function에 지금 보시면 키워드 다음에 이름이 없이 함수를 만들었고 이 함수는 어, 어, 이름이 없이도 동작할 수 있습니다. 이 anonymous function을 이용해서 만드는 게 람다고요. 이 람다는 보시는 것처럼 이 화살표가 들어가 있는 이 구문, 여기 여기에 이 코드 블럭을 람다라고 하고요. 이 람다 블럭이 이 anonymous function이 됩니다. 여기에 이제 이 함수는 명시적인 이름이 없고요. 어, 선언되지 않고 즉시 전달, 식으로 전달되는 함수고요. 이 람다를 사용할 경우에 장점은 코드가 간결해지고 해당 코드 안에서 지금 이 max라는 함수 안에서 max 코드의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으니까 가시성이 높아지지만 이 람다 함수 블럭이 너무 커지는 경우 함수가 어, 읽기 어려워지고 또 람다 함수는 엄밀히 따지면 또 다른 함수 블럭이기 때문에 디버깅 시에 오류가 발생했을 때 디버깅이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Kotlin 같은 경우는 tool에서 지원을 강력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 람다 안에서의 오류도 잘 캐치해 주지만 그 람다 블럭이 너무 길어질 경우 내가 지금 이 코드가 어디서 수행되고 있는지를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람다 코드가 길어지는 건 좀 어, 지양해야 되고요. 그리고 이 Kotlin에서 함수의 마지막 파라미터가 지금처럼 이렇게 코드 블럭 람다인 경우에 이 람다 블럭을 지금 세 번째 줄 여기 보시는 product fold 하고 이 뒤에 함수 블럭을 만든 것처럼 함수를 이 괄호를 생략하고 콤마를 생략해서 맨 마지막에 함수처럼 어, 코드 블럭을 뒤에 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infix한 기능이기도 하고요. 이 Kotlin의 특수한 어, 문법, 축약형 문법입니다. 그리고 파라미터가 하나밖에 없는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, 그냥 그 run 하고서 뒤에 바로 이렇게 함수 블럭을 호출할 수 있고요. 네, 여기까지 함수와 함수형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. 다음으로 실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